안녕하세요. 오늘은 예레미야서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예레미야서 오 장을 통해 하나님의 공의와 긍휼, 그리고 사람들의 죄와 불순종에 대해 함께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로부터 예루살렘에서 의인을 찾으라는 말씀을 받습니다. 하지만 끝내 의인은 한 사람도 발견되지 않았고, 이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이 선언됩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 회복과 회개를 통해 구원으로 이끄시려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알게 됩니다. 오늘 말씀도 역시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교훈을 주십니다. 먼저 예레미야서 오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를 이리저리 두루 달리고 또 이제 보고 알며 그것의 넓은 곳에서 찾아보라. 만일 너희가 판단의 공의를 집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사람을 하나라도 찾을 수 있거나 혹은 거기에 그런 자가 있다면 내가 예루살렘을 용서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이 말씀은 하나님의 공의와 긍휼이 함께 작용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성경 전체를 보게 되면 심판이 있기 전에 항상 경고하시고 회개를 통해 돌아올 기회를 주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 절 말씀을 보면서 예전에 소돔과 고모라 사건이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창세기 열여덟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시기 전에 아브라함과 대화하셨던 장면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간절히 중재하며 묻습니다. 만약 그 성에 의인 오십 명이 있다면 그 성을 멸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오십 명의 의인이 있다면 멸하지 않겠다고 대답하십니다. 아브라함은 다시 용기를 내어 숫자를 줄여갑니다. 혹시 사십오 명이라면요? 하나님께서는 또 받아주시고 멸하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은 계속 숫자를 줄이며 간구하고 마침내 열 명까지 내려갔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열 명의 의인이 있다면 그 성을 멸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장면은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이 얼마나 크신지 보여줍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소돔과 고모라에는 열 명의 의인조차 없었고 결국 심판이 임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 전에 끊임없이 기회를 주시며 사람들에게 돌아올 길을 열어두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노아의 시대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홍수 심판이 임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통해 경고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고 결국 심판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칠 절, 팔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의 타락한 모습을 지적하십니다. 내가 어찌 이 일에 대하여 너를 용서하겠느냐? 내 자녀들이 나를 버리고 신이 아닌 것들을 두고 맹세하였으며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임에 그때에 그들이 간음하고 떼를 지어 창녀들의 집에 모였도다. 그들은 마치 아침에 먹이를 준 말들 같아서 저마다 자기 이웃의 아내의 뒤를 따르며 소리를 지르는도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먹이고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타락한 삶을 살았습니다. 첫 번째로 그들의 타락은 하나님 대신 우상을 섬기며 영적 간음에 빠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세상의 헛된 것들을 따라갔습니다. 두 번째로 그들의 타락은 육체적 죄에서도 드러났습니다. 이웃의 아내를 쫓고 음행에 빠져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짓밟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타락의 모습은 단지 과거 유다 백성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현대를 사는 우리도 이와 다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사람들이 어려움 속에 있을 때는 대개 하나님을 더 찾고 의지하며 겸손한 자세로 살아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삶이 안정되고 풍요로워지면 그 은혜를 잊고 점차 교만해지며 죄로 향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예전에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를 나와서 광야에서 사는 동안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풍요로운 삶을 누리게 되자 하나님을 떠나 우상숭배와 음행에 빠졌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물질적 풍요와 평안함을 누리며 살고 있지만 그러한 생활 속에서 음행과 탐욕과 교만으로 가득 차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식구들과 저녁 먹을 때 가끔 코미디 프로를 보고는 하는데요. 그런데 요새는 코미디 프로에서 사용하는 주제도 부부간의 불륜 같은 것들을 자연스러운 소재로 쓰더라고요. 그 장면을 보면 불륜의 현장을 자기 배우자한테 발각됐는데 그때 그것을 사랑의 자유라고 표현하더라고요. 근데 사람들은 그걸 보고 막 재밌다고 웃어요.
그런 모습을 보고 정말 너무 기가 막혔습니다. 요즘 우리들의 미디어와 문화 속에 너무나 자연스럽고 당연한 듯 타락과 음행과 탐욕 등 정말 많은 죄악들이 자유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되어 있고 죄를 죄로 인식하지 못하는 정말 너무나도 성적으로 도덕적으로 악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선과 악이 뒤바뀌어 있는 이런 시대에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 답답한 마음이 듭니다. 사람이 풍요 속에서 더욱 죄에 빠지기 쉬운 이유는 바로 자신의 삶이 하나님의 축복 덕분임을 잊어버리고 모든 것을 자신의 노력으로 이루었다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본문 십이 절의 말씀처럼 그들이 주에 대하여 그릇되게 전하며 말하기를 그분은 계시지 아니한즉 재앙이 우리에게 닥치지 아니하며 우리가 칼이나 기근을 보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한 것과 같은 교만한 태도로 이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타락을 보시며 깊이 탄식하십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우리를 타락으로 가라고 주신 것이 아니고 감사와 순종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영광되게 하고 주님을 더욱 전하는 데 쓸 수 있도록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삶이 어려울 때뿐 아니라 풍요로울 때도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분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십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의 죄악이 너무나 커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심판하시기 위해 먼 곳에서 강하고 오래된 민족을 보내겠다고 경고하십니다. 이 민족은 이스라엘이 이해할 수 없는 언어를 사용하며 그들의 화살통은 열린 돌무덤처럼 위험하고 그들은 강한 용사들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이 민족은 바벨론을 가리킵니다. 또 그들이 이스라엘의 수확물과 가축, 과수원을 삼키고 성벽으로 보호된 도시들을 파괴할 것이라고 말씀하시고는 그러나 이스라엘을 완전히 멸하지는 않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며 하나님의 긍휼을 또다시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왜 이러한 심판을 받는지 묻게 될 때 하나님은 그들이 이방신들을 섬긴 대가로 자신들이 소유하지 않은 땅에서 이방 민족을 섬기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며 하나님께서는 공의롭게 집행하시는 분이라는 것도 보여주십니다. 이 말씀을 볼 때 그들은 자기들의 죄로 인해 심판을 받는데도 깨닫지 못합니다. 이 사람들은 왜 깨닫지 못했을까요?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죄를 범할 때 같은 죄를 계속 짓다 보면 죄에 대해서 좀 둔해지거든요. 음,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죄를 계속 지으면서 죄 속에 살다 보면 그 죄에 대해서 둔해지는 단계를 넘어서서 나중에는 그 죄가 죄라고 인식을 못하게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어요. 하지만 반대로 우리가 말씀으로 기도로 계속 채워지고 믿음이 점점 자라나게 되면 죄에 대해서 오히려 점점 민감해지거든요. 우리가 이런 것들을 잘 생각하고 점점 죄에 대해서 민감해지는 삶을 살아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제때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는 주 우리 하나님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성경에는 이른 비와 늦은 비라는 말이 자주 등장하는데요. 음, 자주 나오는 말이니까 잠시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기후와 농업을 비유해서 영적 교훈을 주는 상징적 표현입니다. 이른 비는 농사의 시작을, 늦은 비는 결실을 준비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스라엘 지역의 기후와 농작물 재배 시기는 한국이나 여기 미국하고는 좀 다른데요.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이른 비는 주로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에 내리는데요. 그 전에 건기로 인해서 말라있는 땅을 적셔주어서 씨앗을 뿌리기에 적합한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이른 비는 농사의 시작을 의미하며 땅이 비로 인해 부드러워지고 씨앗이 싹을 틔울 수 있도록 돕습니다. 늦은 비는 주로 삼월에서 사월에 내리는데요. 밀과 보리 같은 주요 작물의 수확 직전 시기에 필요한 수분을 공급해 줍니다. 곡물이 완전히 익어 수확하기 직전에 충분히 자라도록 도와주는 수확의 성패를 결정짓게 하는 중요한 비입니다. 그러므로 이른 비와 늦은 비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신실하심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농부에게 필요한 비를 내려주심으로 우리의 삶을 항상 돌보시고 공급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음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의 말씀에는 무서운 말씀이 나옵니다. 대언자들은 거짓으로 대언하고 제사장들은 자기 방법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렇게 하는 것을 사랑하니 그것의 마지막에는 너희가 무엇을 하려느냐? 이 말씀은 당시 유다 백성들의 영적 상태를 보여주는 동시에 오늘날 현대사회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는 중요한 경고를 담고 있습니다.
거짓 대언자는 오늘날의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인기와 이익을 추구하는 지도자들을 떠올리게 합니다. 예를 들어 진실을 가르치기보다 사람들의 귀를 즐겁게 하는 말을 하고 그들의 잘못된 길을 부추기는 영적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참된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세속적인 성공과 물질적 축복만을 강조하며 사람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부패한 제사장은 자신의 권위를 남용하여 사람들을 통제하거나 자신의 방법과 규칙으로 다스리는 지도자들에 해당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거나 자기 이익을 위해 성도들을 이용합니다. 종교적인 권위를 이용하여 잘못된 행동을 정당화하고 사람들에게 올바른 신앙을 가르치기보다는 자신만의 규칙을 따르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 백성은 그렇게 하는 것을 사랑하니 라는 말씀은 오늘날 사람들이 진리보다는 자신이 듣고 싶은 이야기에만 귀를 기울이는 현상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보다 자신의 욕망에 맞는 가르침을 기쁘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복음의 핵심보다는 감정적 위로와 즉각적인 만족에만 집중하고 자신을 불편하게 만드는 진리는 외면하는 경우들이 많죠. 결과적으로 이러한 모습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가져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회개의 기회를 주실 때 진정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면 심판을 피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우리는 여러 시대에 걸쳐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멸망당한 사건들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회개의 기회를 주셨을 때 그분께 순종하여 진정으로 회개했을 때는 심판이 아닌 용서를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요나서에 있는 니느웨 사건을 통해 모든 사람이 심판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회개하고 돌아와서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니느웨 사건은 매우 중요합니다. 니느웨는 그 악행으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보내어 그들에게 회개의 메시지를 전하게 하셨습니다. 요나는 처음에 그 명령을 거부했지만 결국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니느웨로 갔습니다. 요나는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는 경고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니느웨의 왕과 백성들은 그 말을 듣고 진심으로 회개합니다.
금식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회개를 보시고 심판을 거두셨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이 아닌 회개를 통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회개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긍휼이 반드시 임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회개의 기회를 무시해버리면 결국에는 심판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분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공의로우신 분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레미야 시대의 유다 백성처럼 우리도 때로는 잘못된 길을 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고 다시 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언제까지나 기다리시는 것은 아닙니다. 때가 되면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진정한 회개와 순종의 삶으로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